어, 똑같이 슬로우로 가라. 슬로우로 갔다 슬로우로 와요. 쿵따다 쿵따 따 아셨죠? 시작. 쿵따다 쿵따 따 쿵. 어, 미리 오지 말고 어 달 때 오세요. 어 딱 쿵. 얘를 치면서 어 딱 쿵. 이쪽 오른쪽으로 가보시겠어요? 자, 여기서 삼각형이 조금 되게 해서 자, 어, 딱. 그렇죠. 딱 맞잖아. 이가 미리 이렇게 하면 안 돼. 빨리 오면 안 이뻐요. 어, 딱. 아무리 장단이 빨라도 얘는 부드러워. 올 때, 그래서 제가 그랬죠. 궁채도 갈 때는 그냥 가지만 올 때는 어깨를 들어서 오면 오면서 내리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예, 하실 때 언니 선배님들 그렇게 되도록이면 올 때 들어서 오세요. 들어서. 얘를 들으면 안 된다 그랬어요. 얘는 밑으로 다 떨어져야 돼. 얘가 들릴 일은 자, 사 번, 오 번밖에 없어. 사 번밖에 없어요. 아셨죠? 네. 다시 넘기는 거 한번 해볼게요. 이 번 쿵따다 쿵따 으따 쿵입니다. 천천히 쿵따다 쿵따 시작. 쿵따다 쿵따 으따 쿵. 됐죠? 오, 이번에는 네.
아, 이번에 이 번이에요 지금?
자, 그리고 어, 이번에는 쿵따다 쿵따 어따 쿵따 따를 넣어서 칠 거예요. 어떻게 하냐면 아까는 어따 쿵이니까 늦게 왔는데 이번에는 어따 쿵따 얼른 좀 당겨야 돼. 아셨죠? 그래서 어따 쿵따 오른쪽 한번 가보세요. 시작. 어따 쿵따. 그렇지, 그렇지. 잘하셨어요. 그러면 쿵따다 쿵따 어따 쿵 쿵따다 쿵따 어따 쿵따 이렇게 한번 세트 한번 가볼게. 천천히 시작. 쿵따다 쿵따 어따 쿵 쿵따다 쿵따 어따 쿵따. 오, 너무 잘한다. 네 번 가볼게. 네 번. 세트 네 번입니다. 제자리 섞어서 네 번, 일 번, 이 번 세트로 시작. 쿵따다 쿵따 어따 쿵따 짝쿵. 자, 구음, 구음을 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어.
저 했잖아요.
어?
확실하게.
어, 구음 하세요.
네.
아셨죠? 자, 이 번도 지금 곧 잘하시는 분 계시고, 혹시 오늘 처음 오신 분 있으세요? 오늘 처음 오신 분 없어요? 아, 우리 언니 오늘 처음이세요? 어, 아, 처음이에요.
수업은 처음인데요. 수업은
처음 봬요? 어, 아니, 장구는 조금 기초하셨어요? 잘하셔요? 어, 알겠습니다. 혹시 아니면 일단 골방으로 들어가서 제가 지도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냥 따라하시고, 자, 제가 치라고 하면 무조건 구음을 하세요.
아셨죠? 아, 지금부터 아, 제가 내일 노래교실 수업이 있어서 되도록이면 말을 안 하려고 그래. 내일 개강하는 날이에요. 노래교실 개강하는 날인데 <clears throat> 목이 지금 갔어. 그래서 되도록이면 이제 목을 좀 안 쓰려고 하니까 언니들 도와주세요. 아셨죠? 어, 그래서 이 번 했고, 자, 이번에 삼 번 장단을 한번 해드릴게요. 자, 처음 하시는 분들 있고 하시는 분 있는데, 자, 삼 번은 자, 어떻게 하라 했어요? 지난주에 배웠을 때는 안 오신 분은, 자, 이게 엇인데, 자, 쿵은 박자를 쳐요. 엇은 쉬어가는 박자예요. 엇은 안 칩니다. 치는데 이걸 칠 때 그냥 보통 으따다가 으따 으따다가 가면은 비기 싫어요. 그래서 똑같이 약간 옛날에 썰매 타보셨죠? 썰매 탔을 때 어떻게 뒤로 약간 이렇게 당겨야지 이게 썰매가 가잖아요. 그 느낌으로 가는데 얘가 궁채가 빼야 돼요. 어, 됐다 갔다 와야 돼. 얘가 갔다 살짝 가렸다 오는 장단이거든요. 그럴 때 그 자리들이 지나가면 얘가 어떻게 걸리죠. 살짝 비껴주는데 비껴서 가는데 여기 엉덩이에 딱 걸치는 거야. 그런 느낌이어야 돼. 어, 여기까지만. 왜냐면 더까지 갔다 오면 못 쳐. 그러니까 원래는 이게 갔다가 와야 돼요. 근데 그렇게 안 돼. 안 되니까 자, 살짝 살짝 사선 비껴서 갈 때 엉덩이에 튀어나오는 부분이 딱 걸치는 거야. 거기까지만 갔다 다시 오는 거예요. 어, 이렇게. 어, 살짝 우리가 따갈 때처럼 살짝 들어서 어, 이렇게 가요. 그래서 어, 이 상태가 돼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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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 그래서 만약에 내가 자, 안 된다 그런 분은 살짝 뒤꿈치를 들었다가 딱 물어요. 어, 어. 그런 모습이 너무 예뻐요. 어. 그 다음에 장단을 칠 때 어, 따다궁따예요. 그래서 어 하고, 자, 오른쪽에 보면, 자, 보세요. 자, 어 갖다 치면은 이게 치기가 불편하겠죠. 그래서 어 할 때 살짝 벌려주는 거야. 여기 삼각형이 되게 갔다 올 때 어 따다궁따 칠 수 있게. 그래서 어 살짝 밀어요. 사, 어, 어 이렇게 삼각형이 되게 어, 어 따다궁따. 이게 가 있어요. 딱 가 있어요. 여기 중간에 아시죠? 딱 여기 중간에 중간에 딱 요렇게 세 맞춰놓으라 했죠? 거기서 대기하고 있어. 대기 있다가 따다궁따, 어 따다궁따, 어 따다궁따. 어, 이해되셨죠? 어, 살짝 갈 때 엉덩이, 응. 벗겼어. 아까 추워가지고. 어.
자, 그래서 어, 어, 따다 쿵따. 그래서 이때 그대로 갖다 치면 이거 벌려 치려면 또 반박이 먹을 수가 있어. 그래서 아예 준비를 하는 거야. 얘는 탁 갖다 놓고 얘는 살짝 벌려서 따다 쿵따. 어, 따다 쿵따. 요것만 한번 해볼게요. 시작. 어, 따다 쿵따. 어, 따다 쿵따. 천천히. 어, 따다 쿵따. 어, 이게 들려 있으면 안 돼. 딱 가 있어. 일자로. 이제 좀 됐으니까 내가 앞으로 보고 할게요. 이해 안 되신 분 있어요? 없어요. 아멘. 갑시다. 내가 지금 이 벨트를 일부러 했어요. 꽂을 데가 없어가지고. 자, 어, 어, 걸리는 거예요. 이, 너무 갖다 가지 마세요. 어, 저 아랑이 같은 애도 막 이렇게 가는데 이렇게 해서 어, 여기다 딱 여기다 딱 그냥 걸쳐. 딱 어, 어, 따다 다시 한번 시작. 어, 따다 그렇죠. 이거 벌리지 않게 일자로 딱 가서 기다려. 주먹 하나 들어갈 정도 기다렸다가 어 하고 와, 온 상태에서 따다.